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호재거리가 한 개도 두 개도 아니고요, 무려 세 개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중국 남부에서 지금 코땡땡이 다시 재확산되면서 옌텐 항구 폐쇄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 이차전지 리튬 배터리는요, 항공으로는 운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배로만 이용해야 하고요. 쿠팡이 해외 진출을 노리면서 오늘의 히든 종목 주가 미친듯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자, 물량이 들어왔던 만큼 시세 분출이 아직 나오지 못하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상황이지만 조만간 이 물량들을 소화할 수 있는 큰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안녕하세요. 급등의 정석 최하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해운 관련해서 숨겨진 히든 종목 준비를 해왔는데요. 수에즈 운하 사고가 아직도 해결이 되지 않으면서 여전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 앞으로도 해운 운임은 계속해서 올라갈 텐데 사실 해운 관련 종목들이 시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온 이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해운 관련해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물류 관련 종목으로 반사 이익을 노려볼 겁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면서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굉장히 강한 거래량이 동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거래량이 제대로 터져주지 못했습니다. 자, 물량이 들어왔던 만큼 시세 분출이 아직 나오지 못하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상황이지만 조만간 이 물량들을 소화할 수 있는 큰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게다가요, 삼각수렴 이어지면서 다시금 지금이 최적의 매수 타이밍, 여러분들 이때 들어가시면요, 정말 큰 상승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상한가 연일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오늘의 히든 종목 함께 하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최대 수혜주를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호재거리가 한 개도 두 개도 아니고요, 무려 세 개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중국 남부에서 지금 코땡땡이 다시 재확산되면서 옌텐 항구 폐쇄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물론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오늘의 히든 종목에게는 주가 상승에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자, 이 항구가 폐쇄가 되면 이제 다른 항구로 물류들이 많이 쏠릴 텐데요. 자, 오늘의 히든 종목, 그 사고난 항구 주변에 법인을 두고 주변 항구에서 물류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 가장 큰 반사이익 수혜를 받아서 주가가 가장 크게 튀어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삼성 배터리 물류를 담당하면서 삼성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자, 지금 배터리 이차 전지 수요가 급증하면서 수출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차 전지 리튬 배터리는요, 항공으로는 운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배로만 이용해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히든 종목 회사의 매출은 점점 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물류 관련해서는 실적이 상당히 매우 높음에도 불구하고 관련 종목들 중에서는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요. 특히나 지금 쿠팡 마켓컬리 관련해서도 함께 올라가는 종목인데 쿠팡이 해외 진출을 노리면서 오늘의 히든 종목 주가 미친 듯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빠르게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에이치엠엠을 놓치셨던 분들이라면 제이의 에이치엠엠으로 물류에서 에이치엠엠이 될 오늘의 히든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